지난밤 방송된 현역 가왕 2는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리며 트로트 오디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첫 방송은 놀라운 시청률 14.88%를 기록하며 성공적인 시작을 알렸지만, 첫 방송부터 시작된 치열한 경쟁과 함께 10대 참가자 황민호 군이 선보인 올인정 만점 무대는 프로그램의 시작을 화려하게 장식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감정과 스토리를 담아내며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황민호 군의 등장은 단순한 참가자의 수준을 넘어섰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로 풀어내며 관객의 마음을 울렸다. 특히 심사위원들 중 한 명은 이 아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의 노래는 예술이고 그의 목소리는 스토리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10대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그의 무대는 완벽함을 넘어서 역동적이고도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했다. 그는 무대를 통해 단순히 경쟁을 뛰어넘어 관객과의 교감을 이뤄냈다. 무대 후 황민호 군은 소감을 전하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부모님과 팬들의 응원 덕분입니다. 그는 이 말을 하며 눈물을 보였고 현장의 모든 사람들은 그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팬들은 온라인에서 황민호 군은 진정한 천재다. 그의 노래는 우리의 마음을 울렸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하지만 이 화려한 무대의 이면에는 논란의 그림자도 있었다. 이번 시즌은 방송 시작 전부터 공정성 문제로 큰 화제를 모았다. 예선을 거치지 않고 본선에 합류한 추가 참가자들로 인해 프로그램의 형평성에 대한 비판이 끊이지 않았다. 일부 시청자들은 제작진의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며 불공정 논란을 부추겼다. 그러나 황민호 군은 자신의 순수한 실력으로 이러한 논란을 일축하며 논란 속에서도 빛나는 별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황민호 군의 올인정 무대와는 대조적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던 강문경, 김준수, 송민준 등 참가자들은 기대 이하의 성적을 기록했다. 특히 송민준 씨는 역대 최저 점수인 24점을 받으며 탈락 위기에 몰렸다. 심사위원들은 노래 선택이 아쉬웠다는 평가를 내놓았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심사 기준과 점수 산정 과정에 대한 의혹을 제기했다. 이로 인해 프로그램은 공정성과 관련된 논란의 중심에 섰다.
그러나 이 와중에도 황민호 군은 단연 돋보였다. 그의 무대는 감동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며 모든 논란을 잠재웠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국경과 세대를 넘어 감동을 전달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배경 또한 주목받고 있다. 베트남 출신 어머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편견과 악성 댓글에 시달려야 했지만 이를 극복하며 지금의 자리에 올랐다. 그는 어머니께서 저에게 강한 정신력을 가르쳐 주셨다. 그녀의 희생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다고 밝혔다. 이 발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안겼고 황민호 군의 스토리는 더 큰 관심을 받게 되었다. 황민호 군은 형 황민우와의 특별한 관계로도 주목받고 있다. 두 형제는 방송과 무대를 함께하며 깊은 가족애를 보여주었다. 그는 형에 대해 형은 저의 멘토이자 인생의 가장 큰 스승입니다. 그의 지도가 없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것입니다라며 존경심을 표했다. 형제의 따뜻한 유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들은 트로트 형제로 불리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방송 후 전문가들은 황민호 군은 단순히 10대 트로트 천재가 아니라 새로운 트로트 세대 교체의 상징이라며 그의 등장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한 패널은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보여주는 등불과 같다고 말하며 그를 극찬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보여줄 것이 많다며 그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번 방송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 새로운 세대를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 시청률 15.87%라는 기록은 동시간대 방송된 프로그램들을 압도하며 현역 가왕 2의 성공적인 시작을 알렸다. 팬들은 이미 황민호 군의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며 그의 여정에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황민호 군의 이야기는 이제 막 첫 장을 넘겼다. 그가 앞으로 만들어낼 음악적 역사는 한국과 베트남, 그리고 전 세계의 젊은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그의 다음 무대는 어떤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까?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가 보여줄 더 큰 스토리를 기대하며 그의 성장을 지켜보고 있다. 10대 천재 황민호 군의 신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한편 현역 가왕2는 한일 수교 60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2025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가수 톱7을 뽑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